원 밖에 한 점에서 끈 접선 문제죠. 밖에 점에서 끈 접선 문제인데 원 밖에는 한 점에서 접선을 끄면 접선이 두 개 나옵니다. 보다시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두 개 접선이 나오는데 두 접선의 기울기를 각각 M1, M2를 할 때 곱하라 했는데 요 직선의 기울기를 M1, M2를 할 거야. 자, 어쨌든 밖에 점에서 끈 접선 문제는 기울기랑 한 점 알아야 되는데 한 점만 알고 있죠. 지금 5, 마이너스 4라는 점을 지나고 요 주어진 직선의 기울기를 m이라고 설정한다면 접선 문제는 테크닉이 항상 뭐였어? 원의 중심에서 직선까지 거리가 항상 반지름으로 같은 거죠. 그게 문제 핵심이죠. 그렇죠? 요 원의 중심이 지금 얼마냐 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입니다. 에서부터 해가지고 직선까지 거리가 반지름 루트 26하고 같아지는 거지. 자, 다시 찍어볼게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이라는 원의 중심에서부터 해가지고, 그죠? 기울기가 m이고 한 점 5, 마사를 지난 직선을 만드는 거야. 자, 기울기랑 한 점 알고 있으면 직선을 어떻게 만들죠? y 마이너스 y 좌표, y 마이너스 y 좌표가 지금 마사니까 플러스 4가 되겠네. y 플러스 4는 기울기 곱하기 x 마이너스 x 좌표 되는 거죠. 요 식을 좀 정리해보면 mx가 되고요. 넘어오니까 마이너스 y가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5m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지. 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요게 뭐가 돼야 되는 거지? 접하니까 반지름하고 같아져야 되는 거지. 요게 반지름 루트 26이랑 같아져야 되는 그래. 반지름이 지금 루트 26 맞죠? 이렇게 됩니다. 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문제 풀어야 되겠습니다. 루트분의 절대값이 되고요. 제곱 더하기 제곱이니까 m제곱에 플러스 1이 되고, 분모는 분자 x자리에 마이너스 1 들어가고 마이너스 m이 되네. y자리에 마이너스 3 들어가면 플러스 3이 되고요. 이렇게 마이너스 5m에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4가 되죠. 여기까지가 분자가 되고 그 값이 루트 26이랑 같아져야 되는 거죠. 양변에 요놈 곱하면 절대값에 마이너스 6m이 되고 마이너스 1의 절대값은 루트에 26 곱하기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이 됩니다. 이렇게 계산이 상당히 복잡해지는데 양변을 제곱합니다. 제곱하면 좌변은 36m제곱이 되고요. 플러스 12m이 되고 플러스 1이 되는데 오른쪽은 제곱하면 요게 26이 되죠. 루트 날아가서 26m제곱이 됩니다. 26m제곱에 플러스 26 이렇게 되네. 이렇게 나오고 한쪽으로 이항시키니까 m제곱 10m제곱이 되죠. 10m제곱에 플러스 12m에 플러스 12m에 여기 상수 넘으니까 마이너스 25가 됩니다. 마이너스 25는 제로가 되는 거예요. 자, m에 관한 2차 방정식 나왔습니다. m에 관한 2차 방정식 나왔으니까 이걸 풀어내면 m값 두 개 나오겠죠. 그 두 개 중에 하나가 m1, m2야. 그 두 개를 곱하라 했으니까 사실은 m1, m2는 요 주어진 2차 방정식의 두 근인 거지. 이 두 근의 곱을 물어봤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에서 요 놈의 계수분의 요 놈의 계수. 맞죠? 그래서 마이너스 10분의 25 이렇게 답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10분의 25. 그리고 약분까지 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겠죠. 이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